인사 드리겠습니다. 둘, 셋, 방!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이 시간만큼은 어, 무거운 고민들이나 이 복잡한 생각들 다 내려두시고 오늘 즐겁게 뛰어놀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I'm so sick of this fake love, fake love, fake love. Are you so bad? 널 위해 예쁜 거짓을 빚어내. 난 아파도 강한 척할 수가 있었어.
들은 말에 세상이 다 변했대.
나가지 On my pillow, on my table.
옆에 사람 없으니까 아, 이 잘 보일 필요도 없이 이 춤도 좀 추시고 아, 미친 듯이 이렇게 한번 또 즐겨보기도 하시고, 자, 여러분들 앞으로도 시간 좀 남았으니까 조금 더 즐겨보자고요.
어떤 상황에서든 방법을 찾아내는 게 저희 방탄 그리고 아미 아니겠습니까? 아무것도 저희 막을 수가 없습니다.
I'm in the tonight. I'm in the tonight. Right left to my beat, right left to my
Sweeter, cooler, butter.
Get it, let it roll. Are you ready?
사실 점점 뭔가 어, 상황이 많이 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정말 봄날 가사대로 조만간 여러분들을 만나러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네, 여러분들 많은 기대해 주세요. 우리 곧 봄날이 머지 않았어요. <laughs>
이 여러분도 힘든 시기를 겪었겠지만 저희도 이 오랜 기, 힘든 기간을 어, 지나오면서 저도 좀 어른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눈물을 참을 수 있게 되더라고.
잠깐 이 년 동안 까먹고 있었던 감정이 다시 올라오면서, 그리고 또 뭔가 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상황들이 조금 조금씩 좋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면서 아, 다음번에는 이 주경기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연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막 문득문득 들더라고요.
저희가 이번 콘서트에는 사실 개인이 없어요. 개인이 없고 저희가 처음으로 도전을 하려고 했던 것은 저희 일곱 명의 시작과 끝을 다 보여드리고 싶다, 우리 일곱 명으로. 그래서 개인을 포기하고 다 단체로 했는데 그걸 또 설레고 기대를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Let's break our plans and live just like a golden and rolling like a dancing fools.
아, 오늘 행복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준비됐죠?
자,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Let's go.
다 같이 따라봅시다.
Sing it!
Tonight.
다 같이
Let's go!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Thank you.